내가 생각해보니까 우체국 택배는 사람들이 많이 친절한 것 같아. 요새는 쿠팡 로켓 배송이 대세인데 그건 정말 편한 것 같아. 왜냐면은 뭐 거진 엔간한 배송품들도 로켓 배송을 시작하면은 다음날 바로 도착을 해. 뭐 그게 지방이든 지방에 한해서는 다음날 도착하고, 들어보니까 서울의 경우에는 뭐 오전 일찍 주문을 하면은 그날 도착한다고 하더라고. 예전에는 택배를 주문, 택배를 이제 이렇게 기다리려면 한 며칠, 한 이, 삼 일은 기다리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 다음날 바로 도착한다는 게 정말 편한 것 같긴 해. 그래서 그 인터넷에 사람들이 주문하는 것도 쿠팡에 많이 주문을 하는 것 같기도 해. 그리고 요새 보면 그래서인지 유튜브 할 때도 뭐 광고에도 보면은 거진 다 쿠팡 광고야. 그만큼 쿠팡에 돈을 많이 쓰고 사람들도 많이 이용을 한다는 거겠지. 지금 당장에는 쿠팡이 적자라고 하지만은 내가 봤을 때는 옛날 그러니까 이제 카카오톡만큼 지금 당장엔 적자지만은 나중에는 엄청난 큰 기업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. 지금 결론은 쿠팡 로켓 배송 짱이야. 응.